저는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콘텐츠 관련 학과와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학점 사 점대로 수료했습니다. 마케팅 공모전 수상도 다수 해봤고요. 학회 부회장도 했었고요. 인턴 경험 있고 학생회장도 했었습니다. 뭐 컴활이나 영어 speaking 자격증도 당연히 있고요. 그렇게 남들 다 있는 스펙은 그래도 갖췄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번 상반기 첫 시즌에 서류 합격률이 구 퍼센트였습니다. <laughs> 저는 대체 왜 떨어진 걸까요? 뭐가 문제였던 걸까요? 정말 너무너무 궁금하고 답답한 그 정답을 찾으러 취업 컨설팅을 받아보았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크게.
진짜요?
자소서에 잘못 녹였어요.
잘 썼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어, 맞아요. 동의해요. 자, 볼게요. 이제
개비스콘을 먹은 것 마냥 아, 그랬구나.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맞거든요.
네.
근데 삼성전자 이런 거 쓰셨잖아요.
네.
신입사원 최종 합격까지 만들었는데 보면 다르지 않아요.
아,
스펙이 크게.
진짜요?
네. 빈말은 얘기 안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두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스펙은 아니에요.
네. 네. 음,
막 수상 경력도 많고 그렇잖아요. 근데 자소서에 잘못 녹였어요.
네. 진짜요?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마케터라고 한다면 뭐가 제일 전문성이고 역량일까요?
디요? 커뮤니케이션?
그거는 너무 common해요.
네.
제품이 갖고 있는 특장점을 바탕으로 소구하는 역량. 정채린님은 이게 더 강점인데 왜 이걸 쓰셨지? 느낌이 강하기는 해요.
아, 이게 중요한 건 알고 있었는데 이걸 잘한다고 말할 자신감이 없었달까?
음, 도 봤거든요.
네.
합격한 자소서도 보셨어요?
사실 그거 잘 썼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어, 맞아요. 저도 죄송하지만 <laughs> 동의해요.
왜? <laughs> 그러니까 왜, 왜 합격한지 모르겠.
그래가지고 여쭤본 거거든요. 어, 자, 볼게요. 이제 <laughs> 혁신과 비전에 공감해서 지원했다는 거는 사실 아쉽죠.
네.
이게 다 너무 두루뭉술하거든요. 이거보다는 오히려 하나를 잡아서 두루뭉술해요 아니면 저 구체적으로 잘 썼어요를 알기 위해서는 이 기업명을 다른 걸로 바꿨을 때 말이 되면 안 돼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거 바꿔볼게요.
<laughs>
예를 들어서 <laughs> 펑타이 코리아의 미래는 앞으로도 밝다고 믿기에 아래 같은 방법을 통해 하면 말이 되죠.
음, 완전. 음, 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뾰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아, 음, 음, 그게 걱정이었던 것 같아요.
직장에 대한 이해가 뭔데요? 건설기계를 뭘 공부하겠다는 거예요? 음,
뭔가 너무 좁게 쓰면 이거 말고 다른 거엔 관심 없어?
음, 음.
이렇게 될까 봐.
이제 다시 돌아와서 기업 분석과 직무 분석을 왜 해야 될까요?
음, 알아야지 뾰족한 자소서가 나온다.
어, 맞아요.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어, 뭐 알엔알이 있고 전문성 역량이 있고 이게 이슈 또는 탈락의 주원인이었던 것 같다.
답변이 두루뭉술하고 덜 전문적인 느낌?
음, 맞아요. 그리고 어, 의도에 부합하지 않은 답변들도 몇 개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소개는 이런 게 필요 없어요.
적극적으로 임한 이게 필요할까요? 이런 나열식이면 저도 맨날 듣거든요. 얼마 전에 들었는데 귀에 안 들어와요.
네.
프롬프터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 기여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지원자 정채린입니다.
음,
그리고 해외 경험 어떤지. 그래서 그건 어떻게 말씀을 드렸어야 됐을까요?
당시에 그냥 솔직하게 어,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방법인데 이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지원했지만 회사는 조직은 공동의 목표를 바탕으로 인재를 적재적소. 이건 되게 괜찮았어요.
오.
이제 정채린님의 장점은 단답형에서 끝나지 않고 배우셨는지 아니면 본능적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이제 경험을 덧붙여서 신빙성을 부여하고 있어요.
네. 아, 어, 네.
어, 얘는 되게 갈등을 해결했다고 하지만 왜 처음부터 마찰을 빚었지?
<laughs> 아, 어, 어, 아, 그렇게.
얘 엠지 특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줄 수 있기 때문에 라고 했는데 혹시 제가 입사 전에 갖추면 좋은 전문성이나 역량에 대해서 조금 힌트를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어렵죠?
근데 그런 경험이 없으면요. 만들까요?
만들어 놔야 돼요, 이거는.
아,
지금 한 시간 정도 가이드 잘못된 점, 가이드 잘못된 점을 말씀드렸는데 어때요? 보니까
너무 제가 생각지 못한
것들이 있죠.
있고 어, 너무 유, 유익해요.
네.
원래 이제 계속 서류에서 떨어지니까 자소서가 문제인지 스펙이 문제인지 그리고 자소서가 문제라면 어디가 문제인지 이런 게 아무도 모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게 제일 스트레스였는데 그걸 이렇게 딱 명쾌하게 알려주시는 게, 그리고 막 입에 바른 말도 안 하시고 이건 별로다, 이건 좋다.
너게 나아요.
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거는 막 어머 정채님 잘하고 있어서 기회가 안 온 거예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보다는 이거를 바꾸셔야 됩니다가 훨씬 낫죠.
네.
네.
음, 네.
저는 중요한 게 이 솔직히 말하면 무료잖아요.
네.
그래서 그만 연락해야겠다가 아니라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저는 정채린님의 올해 내 정규직 취업이 목표입니다.
진짜요?
네.
<laughs> 이게 원래 정해진 멘트인 건가요?
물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요?
네.
감사해요.
조금 넘으셨죠?
이천 좀 안 돼요.
아, 좀 안 돼요.
네.
음.
집에 가고 있는데요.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유익하고 충격적이고 근데 이제 막막하다. 아, 이런 게 다 문제였구나. 다 고쳐야 되는구나. 아, 이 정도로까지 해야 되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와, 충격적이고 아, 근데 너무 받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좀 많이 지쳤는데 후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기대가 별로 크지 않았어요. 왜냐면 취업이 되게 주관적인 거고 기업마다도 다르고 심지어 인사 담당자마다 보는 게 다른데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지만 별 다를 게 있을까? 의심을 마음 한켠에 품고 사실은 갔는데요. 어, 굉장히 기대보다 다섯 배는 이상으로 유익했고 일단은 뭐 때문에 탈락한지 모르잖아요. 제일 어려운 게 자소서가 문제였는지 스펙이 문제였는지 자소서 중에 뭐가 문제인지 이런 거를 기업들이 알려주지 않으니까 굉장히 답답하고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명쾌하게 말, 말해주시더라고요. 일단 저한테는 아!
스펙 때문이 아니고 자소서 때문에 떨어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스펙이 막 엄청 유리한 스펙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스펙 때문에 떨어질 거는 없다. 자소서도 막 못 쓴 건 아니래요. 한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정도인데 아무래도 지금 취업 시장이 빡세고 마케팅이 빡세다 보니까 서류 합격률이 그렇게 나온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개비스콘을 먹은 것 마냥 마음이 이렇게 아, 그랬구나. 이 원인은 이거였구나 라는 게 딱 트여서 너무나 시원했고요. 그리고 좋았던 게 절대 형식적이고 피상적으로 좋다고 얘기를 안 하시거든요. 진짜 별로인 건 별로다, 좋은 건 좋다 이렇게 딱딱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명쾌하고 정말 좋은 건 좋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서류를 같이 보면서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되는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자소서에 많이 등장한 역량이 소통 관련된 거였어요. 그거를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딱 아 이거 별로예요 이렇게. 오히려 공모전에서 수상한 경험이 많은데 이런 녹진한 경험들이 있는데 이런 거 왜 안 쓰고 소통을 강조하냐. 저는 또 저 나름대로 인사 담당자들이 이런 거를 이런 이유에서 좋아하겠다라는 어떤 저만의 가설로 나름 전략적으로 넣은 건데, 이거는 취준생의 입장이었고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이래서 이런 건 안 좋게 보이고 오히려 이런 경험을 강조하는 게 좋다 딱딱딱딱 말씀해 주시니까 혼란이 사라졌고요. 아, 다음에 쓸 때는 이런 방향으로 써야겠다가 딱 잡혔고, 그리고 제 자소서에서 또 부족했던 점은 두루뭉술하다는 거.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이유는 기업이나 직무 분석을 그렇게 열심히 안 했거든요. 서류 단계에서는. 귀찮아서. <laughs> 근데 그렇게 하니까 당연히 뾰족하게 그 기업에 대한 지원 동기도 없고 그게 두루뭉술하게 나타났겠죠? 그리고 또 저는 이런 불안감이 있었어요. 제이디에서는 A부터 F까지 다 해야 된다고 나오는데 난 여기서 A만 강조하면 나머지 B부터 F는 못하는 사람이 되니까 불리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오히려 더 와이드하고 제너럴하게 자소서를 쓰게 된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래도 하나를 뾰족하게 집어서 하겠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게 맞다라고 하셔서 그것도 이제 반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 면접 복기 자료를 보면서 이런 질문에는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게 더 나았다, 혹은 이 답변은 잘 하셨다, 제가 뭘 잘했고 뭘 못했고를 명쾌하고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사실 진짜 디테일하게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지도 알게 돼서 좋은 것도 물론 컸지만, 그것보다 사실 정답이 없고 나 혼자서 계속 아 이게 잘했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하는 이, 이 취업 준비라는 과정 속에 전문가가 나타나서 이건 맞고 이건 틀려요, 이게 별로니까 이렇게 수정하세요 다 알려주시는 게 굉장히 심적으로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원래 하반기 시작 전에 원래도 컨설팅을 받으려고 했던 찰나에 이렇게 좋은 제안을 주셔서 무상으로 서비스를 체험할 수 있게 됐는데 갑자기 이런 제안을 주시더라고요. 제 영상을 보고 신청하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시겠다고 해요. 그건 제가 뭐 받는 게 일도 없거든요. 금전적인 보상을 받거나.
커미션을 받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저는 해보니까 <laughs> 너무 좋았고 여러분도 해보면 좋겠어서 구독자 이벤트 합시다 한 거고, 자세한 할인 내용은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네, 저처럼 상반기 취준을 하고 혼란스러우셨던 분들, 아니 놀아주는데 지금 손만 물어. 장난감이 있는데 손을 물면 어떡하니? 좀 혼란스러우셨던 분들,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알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컨설팅 받아보시는 거 어떨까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너무 정신없고 저는 지금 화면도 안 보여요. 지금 눈이 안 보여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화이팅!